네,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BM에 대해서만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2차전지주를 언급드렸었던 거는 작년 가을부터입니다. 작년 가을부터 10월, 11월 달부터 계속해서 2026년까지 장기 투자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참 이게 2차전지가 가다가 말고 가다가 말고 그랬어요. 안 올랐었죠, 정말. 네, 그래갖고 저도 되게 ETF를 사놓고 굉장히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가네요. 드디어 가. 네, 가야 될 게 가는 것 뿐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2차전지가 좀 안 올랐을 때는 아, 이거 2차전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저도 많이 받았었는데, 유튜브 보면은 10월 달, 8월, 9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드렸습니다. 레버리지, 2차전지 레버리지 목표가 3,000원에서 5,000원이다 이렇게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올라갑니다. 이제 에코프로가 못해도 한 17만원에서 일단 1차 목표는 17만원까지 볼게요. 17에서 18 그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한 요 정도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매물대를 제가 잡아드리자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물대 여기도 있죠. 네. 이렇게 매물대를 잡고 목표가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가을부터 좀 속을 좀 썩이면서 갔기 때문에 글쎄요, 실적이 일단 더 나와보면서 실적 비교해가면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에코프로 BM도 똑같아요. 매물대를 잡아드리자면 한 이 정도, 그 정도 잡고 목표를 하면 한 26만원에서 30만원까지 일단 1차로 목표를, 그러니까 이 가격 가면은 또 목표가가 높아져요. 그리고 계속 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ETF 같은 경우는 이번 달에만 50% 가까이 올랐어요. 예, 드디어 올라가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다 돌파할 것 같고, 2,000원대는 무난하게 돌파해서 한 3,000원대에 안착할 수 있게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저는 장기 투자하려고 매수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2차전지는 그냥 장기 투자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수급이 좀 많았던 2차전지들이 뭐가 있냐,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BM이랑, 그리고 오늘 매수한 것 중에는 별로 없네요. 오늘 매수한 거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BM이 가장 매수세가 컸네요. 그리고 ETF도 매수세가 있었고요. 네.
일단은 기관이 매수한 것 중에 오늘 1,800억 정도, 1,800억 정도, 그리고 외국인도 1,800억. 예, 둘이 합해서 거의 뭐 3,000억대 이상 매수가 됐습니다. 금투랑 사모펀드까지 다 들어왔죠. 에코프로 BM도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고, 제가 유튜브 언급하면 저는 선취매를 잘하기 때문에 항상 주가 오르기 전에 말씀을 드리고요. 오를 때는 제가 웬만하면 영상 안 올립니다. 2차전지주도 작년 가을에부터 여름서부터 9월달, 10월달부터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게 좀 가을, 겨울에 가다 말고 가다 말고 해갖고 올 초에 좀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었죠. 근데 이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그리고 또 LG화학도 있고 삼성 SDI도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네. 포스코 퓨처엠 요새 잘 가죠. 하나기술도 많이 올랐나? 6% 올랐네요 오늘. 네. 종목들이 많이 갑니다. 천보도 2차전지주죠. 천보. PNT도 2차전지주죠. PNT 8% 정도 올랐죠. 코스닥 종목도 웬만한 것도 다 올랐습니다. 네. 대주전자재료도 8% 올랐고요. 이제 코스피가 어느 정도 고점 찍으니까 코스닥으로 좀 수급들이 몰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코스닥 3000 시대 연다 막 이러고 있으니까 수급들이 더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고려아연은 이제 슬슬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려아연은. DNT 이 종목도 완전 저점인데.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분위기는 좋으니까. 에코앤드림 또 9% 올랐죠. 에코앤드림은 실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2차전지주 앞으로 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팔지 말고 계속 지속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2차전지주는 여기 써놨죠. 2차전지주 반등 성공할 거다. 신고가 랠리할 거다. 에코프로비엠, LG에너지솔루션, LNF. LNF도 한번 볼까요? 네, LNF도 이제 반등하고 있네요. 예, 제가 증시 고점일 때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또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또 유망한 종목들만 쫙 뽑아서 그래서 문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